뭐 할 줄 아냐, 씨빵새야?
어쩌라고 이 개년아.
어질어질하네 그냥.
에라이 느금마다.
What?
거기까지 간다고?
이게 이게 그렇게까지 가야 된다고?
갑자기 선 넘네.
왜? 너희 엄마가 왜?
이게 이게 그렇게 된다고?
난 그냥 너희 엄마를 불렀을 뿐이야. 너희 엄마가 왜? 뭐 문제 있어?
와, 와,
추하다.
그냥 다 같이 입 닫고 신봉자 가자.
와, 저것 좀 봐. 어떻게 석영으로 로봇을 쳐만드냐?
규소야.
그거나 그거나.
뭔 개소리야 이거.
오른쪽은 제가 맞죠.
너 규소가 뭔지는 아니?
말랑한 거.
유리다 이 등신아.
어디로 가야? 사, 잠깐만 순서가 뭐?
자비스 왜 나왔어?
나와줬어요. 나와줬어요. 그냥.
뭔 개소리야?
<laughs> 그냥 나와줬다니까?
어.
아니, 들어가.
아니 니 어떻게 나와? 씨발 니가 진짜 걸어오지 않은 이상 그걸 갈 수가 없잖아.
아니 씨발 사람들 가는 대로 갔는데 나와줬다니까?
아니 누가 앞장선 거야 씨발. <laughs>
사람들 가는 대로 갔는데 나만 나와줬다고.
미스터 자비?
왜 너만 나왔어?
예.
딴 사람들은.
엎드려 뻗쳐.
아니 여지껏 잘해놓고 왜 막내면서 이러냐고. <laughs>
<laughs> 아니
<laughs> 어?
어?
반대였구나.
잠깐 나 억류 누구야?
야, 나 옥류.
아이, 아이.
난가?
아, 죄송.
난
내가 못 봤어. 내가 못 봤어. 내가 못 봤어.
일단 이번 딜팩 건너뛰고.
뭘 딜패 건넜대. 우리 전멸이야.
건너뛰는 게 아니라 전멸이야.
어.
야, 펜타킬.
야, 엎드려.
그런 의미에서 쟤는 활동하니까 드물게 아님.
맞지?
근데 막상 그 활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안 함.
아닌데? 내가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많이 했는데, 어? 방이 몰라.
여지껏 했던 중요한 활동 말해봐. 그럼 우리 어제를 예를 들어 어제 딥스톤 갔을 때 중요한 거 뭐 했어?
몰락자 잡기.
그만 알아보자.
저 바닥이 빨개요. 잠시만요.
바닥이 빨갛다고? 공산당인가?
아, 혹시 북조선을 지지하신지?
고조 내래 평양에서 왔디.
저런 어딨냐? 저기야?
준비됐으면 출발하자.
누가 자기인디? 헤이슌디?
에이씨 출발.
나라고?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?
아이 씨발. 자 여기 클랜, 클랜만 달라. 클랜 세 개야. 낡은 빛 동호회, 우주공무원 사무소.
갤럭시 오디세이.
사상이 거참 다양하군. 빨리 하나로 통합시켜야겠어.
그럼 낡은 우주공무원 오디세이로 하면 되는 건가?
어지럽네 그냥.
낡은 오디세이 공무원. <laughs>
낡은 공무원 오디세이. 오, 야 좋다.
어이씨. 어, 내가
아, 밀지 마세요.
아, 여기 있다.
자, 어둠,
될까요?
어둠 살해 여행자.
어둠 살생.
어둠이 여행자 죽였어.
살해 여행자.
어둠, 어둠이 여행자를 죽였어.
어둠이 여행자를 죽였어.
어, 나 죽였어.
뭐야, 미래 예지인가?
어, 이거 비추 내용이다. 기억해요. <laughs>
비추 내용이 이거였구나. 난 게이 하나 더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.
오!
<laughs>
마침 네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니요, 그 어떤 걸 잡아야 할지 모르겠어요.
노란 피의 기사가 나와요.
특정한 위치에 나오는데 그거를 잡으면 됩니다.
보이면 그냥 바로 죽여.
굴복자 보이면 그냥 조져. 굴복자 기사를 봤는데 아, 쟨 기사네. 경멸자 아니니까 상관없겠지 하고 지나가지 말고 보이면 썩간 놈이 하면서 저 잡으면 돼.
문이 닫혀있다 그러면 이거 쳐달라 그러면 돼요.
예.
지금쯤에 시작. 아이!
오, 시작.
나침반 왜 그냥 돌아다니면 나오냐 진짜.
나침반 그냥 브리핑 하기 전에 나오는데? <laughs> 뭔지 모르겠지만 나침반 있는 것 같아. 그렇지.
가자 이제. 정말 지긋지긋하구나.
뒤집힌 거 삼두정치.
삼두, 이두근, 방배근, 대흉근.
아이고, 진짜 왜 저럴까?
쪽팔리지만 저희 클랜원입니다.
이게
사랑으로 보듬어주세요. 아우씨, 왜 이렇게 코앞에서. 최준이야?
맞아요.
아, 예쁘다.
What?
시작. 검심.
검심.
바람에.
검시.
왜 저래? 누가 나랑 박았어.
말 이상한데?
누가 나랑 머, 머리 부딪혔어.
시작.
맞아.
시작.
시작해라.
오케이, 운세 내가 보겠음. 자, 한 번에 맞추면 이따가 저녁 사러 가는 길에 복권 사옵니다. 어둠.
어, 셋 중 하나야.
오, 씨발! 오케이, 오늘 복권 사오겠습니다.
예, 유물 반납하시면 됩니다.
갑니다.
왼쪽 굴복자.
왼쪽 각.
아, 우리 불국자 와.
오씨, 나 물리는 짓 할 뻔했네.
오케이, 빵.
자, 여기서 다 같이 기다려.
자, 여기서 기다려.
여기서 다 같이 기다려.
기다려. 앉아. 아유, 잘한다.
워.
아유, 잘한다. 자, 이대로 딱 십 초만 있겠습니다. 어차피 사운드 안 들어가니까, 이 부분 사운드는 안 들어가니까 뭐 씹으려도 상관없어요.
난 아직 세팅도 안 했는디?
어.
我是镜头冰淇淋，I like the 冰淇淋。